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어, 지난 월요일에 이 강하게 빠졌었던 음봉을 반 이상 삼키는 양봉이 나와주면서 아주 흐름이 괜찮았습니다. 아울러서 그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십이평선 돌파를 목전에 두고 마감을 했죠. 어쨌든 흐름 자체는 상당히 좀 나이스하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여기서 만약에 더 밀렸다면 한도 끝도 없이 좀 떨어질 수 있는 흐름에서 오늘 다행히도 반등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시아 증시도 전체적으로 동반 강세를 좀 보였고요. 괜찮은 흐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그 제가 유안타증권과의 제휴를 통해서 여러분 구독자분들 중에서 제휴하신 분들은 보실 수 있는 화면입니다. 이 화면을 보면 오늘의 이 코스피 지수를 이끌어낸 메인 주체는 기관이었습니다. 팔천팔백삼십칠억 원 정도 순매수를 굉장히 강하게 했고요. 외국인도 물론 순매수를 했습니다만 기관의 매수세가 강했다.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양봉 일 점 사사 퍼센트 양봉을 만들어낸 것이 이제 외국인이었다라는 점이 어, 훨씬 더 신뢰도 높은 상승이 아니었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게 저점에서의 단기적인 저점이죠. 저점에서의 반등을 노린 일시적인 수급의 매수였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내일이나 모레 이번 주 시장의 장 마감 후를 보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강한 좀 상승의 개인이 매도로서 어, 반등 나올 때 좀 수익 실현 혹은 어, 리스크 관리를 한 상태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개인은 계속 매도를 했죠. 뭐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삼월 십일일 이후 최대 순매수를 했고요. 음, 그리고 어, 외국인은 또 오월 들어서 두 번째 순매수를 기록한 오늘 괜찮은 흐름인, 흐름이 좀 나온 그런 하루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뭐 전체적으로 흐름을 괜찮게 가져갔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했을 거예요. 아마도 보시는 것처럼 육백십칠 종목, 구백팔십사 종목이 각각 코스피, 코스닥에 상승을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많은 종목들이 오늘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런 흐름들을 통해서 어찌됐건 추가적인 어, 내일의 상승을 좀 간절하게 좀 기대해보면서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은 그렇고요. 어, 보시면 이제 개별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디스커버리 케미칼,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오사이언스 말씀드리면 바이오사이언스가 흐름을 괜찮게 가지고 가다가 오늘 이렇게 음봉을 또 이틀 연속 맞고 있습니다. 뭐 약간의 아래꼬리단 상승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 어, 뭐 빠진다면 이십이평선 지지를 한번 확인하는 테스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순매수 외국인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이 팔고는 있습니다만 음, 전체적으로 사모펀드에서의 매도가 나오는 것 뿐이지 연기금이라든지 예, 뭐 금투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름대로는 지금 최근 며칠은 순매수를 좀 해주고 있고 기금에서 계속 담아가고 있고 외국인이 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뭐 음봉은 그렇게 크게 생각할 만한, 고려할 만한 부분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 뭐랄까요? 그렇게 걱정할 만한 부분은 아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다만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케이알엑스 삼백, 그죠? 어, 그러니까 코스피 이백 종목, 그죠? 코스피 이백 종목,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 이 변경되죠. 보시면 오늘 기사 찾아보시면 많이 이 나올 텐데요. 그 오늘 이제 뭐 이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에 따르면 결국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 전기, 정기 변경, 변경, 어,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헬스케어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편입됐고요. 뭐 몇몇 종목들이 이제 편입된 것이 보이시죠. 반면에 제외 종목들도 꽤 나왔습니다. 음, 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편입이 되면서 결국엔 뭐냐? 그렇게 되면 공매도를 받을 수 있는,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있는 종목이라고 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해서 현재 상황에서는 아시겠지만 SK바이오사이언스가 공매도의 영향권에서 어 뭐 거의 벗어났었는데 이제 편입이 되면 그때부터는 아마도 공매도의 타겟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좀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뚜껑을 좀 열어봐야 될 것 같고, 그 아마도 이 편입일이 제가 생각할 때에는 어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음, 뭐 수시 변경이라든지, 그죠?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정기 변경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도 유월 달에 정기 변경일 때 음, 반영이 좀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좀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SK바이오사이언스를 투자하고 계시고 중장기적으로 음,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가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유월달 정기 변경일, 아마도 유월 십일이라고 지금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그때 같습니다. 혹시 제가 잘못된 정보를 드리면 댓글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십시오. 어, 그 정기 변경일 전과 후에 나름대로 전략을 좀 다르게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전에까지는 저는 보유가 맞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 뭐 어쨌든 상승권에서 대부분 보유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조금 더 어, 조심스럽게 지켜보고 어, 뭐랄까요, 대응하셔야 되는 때가 저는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좀 여유롭게 지켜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냐, 음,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이제 케미칼이 오늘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네요. 케미칼 보면 오늘도 뭐 상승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일 점 공이 퍼센트의 굉장히 약한 수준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렇게 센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좀 약하고, 이 지지라인이 사실은 뭐 한 이십사만 원 정도에서 지켜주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추세를 좀 틀어서 이십이평선 돌파하는지가 그 여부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런 흐름은 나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시간을 좀 두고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맞습니다. 다만 최근에 기조를 좀 본다면 수급 자체가 기관에서의 순매수, 외국인 오늘 또 삼십삼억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괜찮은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쌍매수인데 어디가 뭐 안 좋은 흐름이겠습니까만은 어찌됐건 그런 흐름을 통해서 어 조금은 괜찮은 흐름으로 좀 반전이 나오지 않을지 좀 기대해볼 만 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여전히 어떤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힘든 움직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도 오늘 상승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영 점 구칠 퍼센트. 하지만 전일에 이 음봉의 반 이상 잡았는지 못하고 삼백이평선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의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긍정적인 흐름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떤 어, 이렇다 할 어떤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매동을 좀 본다면 그래도 개, 어, 지금 보면 금액이 기관이 계속 좀 사고는 있거든요. 오늘 또 아주 오랜만에 외국인이 순매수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반짝 상승하자마자 개인이 바로 팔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지지 않을지 저는 좀 기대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니냐 생각이 되고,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공매도를 보면 오늘 공매도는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공매도 수량은 많이 줄었죠. 어, 천, 천주 정도 좀 나왔네요. 몇 번 없었던 정도 수량입니다. 많이 좀 빠졌다라는 점이 좀 더 지켜볼 만한 기대감을 갖기는 합니다. 그죠? 음, 아울러서 케미칼도 공매도 비율은 삼 퍼센트, 약 천육백 주 정도. 물론 금액이 높으니까 공매도 평균가가는 좀 높겠지만 뭐 이런 상황 속에서 흐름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딱히 현재 상황에서는 막 그 뭐랄까요, 케미칼과 디스커버리의 뭐 상승 쪽에 대한 흐름 추세니 이런 설명들은 크게 사실은 와닿지 않으실 것 같고, 어, 반면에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는 오히려 공매도가 재개되는 편입되는 그날부터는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보다는 좀 조심스러운 흐름을 이어가, 어, 조심스러운 마인드를 가지고 흐름을 지켜보셔야 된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 첫째도 지수, 둘째도 지수 같아요. 그리고 수급의 외국인의 어떤 귀환, 그것이 과연 진행이 될지. 시장바닥 만드는 듯 하면서 밀렸는데 코스닥 역시, 그리고 코스피도 그런 흐름이 좀 진행이 되는지 지켜보시면서 시장에 좀 참여하신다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뭐 오늘도 이렇게 좀 힘든 흐름이었지만 그래도 오늘은 양봉이 나와서 괜찮았다고 보여집니다. 그죠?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휴등록 관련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안타 기존 고객 같은 경우에는 일오팔팔 이육공공 콜센터를 통해서 쩐대리 제휴 변경 등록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직 계좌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유안타 스마트 검색을 통해서 이렇게 계좌 개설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좌 개설 말미에 이렇게 계좌 정보 등록하기를 클릭해 주시고 확인하시면 제휴 컨텐츠 그리고 쩐대리 조회를 통해서 검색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그 요 화면들을 제공을 해드려요. 이렇게 요 화면들을 좀 제공해드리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보면 그 제휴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에이치티에스를 아마 트레이더 유안타증권 사용하시고 계신 분들 중에 요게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제휴 전문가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고트레인이라는 명칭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백만 원 전일 기준 예수금 백만 원 이상 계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동 계좌죠. 예, 그러신 경우에는 이렇게 고트레인의 화면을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제휴하셔가지고 이 화면들 이용하시고 하는 게 예, 뭐 크게 예, 뭐 아주 뭐 매매하시는데 <laughs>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전체적인 흐름을 좀 이해하고 하는 데 있어서는 어, 나름대로 이렇게 좀 보시면서 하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구성한 화면인데요. 이런 부분들을 좀 어, 활용하시고 제휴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좀 해주신다면 영상을 만들고 공유 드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시장도 어, 분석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통한 제휴 어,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